약간 브이로그 같지?
예.
<laughs> 오, 야, 이거 되게, 되게 좋다. 오, 야, 이거 되게 편하다.
맞아요?
어.
가져요.
배. 열심히 쓸게.
얼마 안 해요.
저기다.
저 밑. 애기한테 죽으라고 온다.
응.
<laughs> 그 가운데서 오도 가도 못해.
그니까.
전전사원이랑 같이 다니는. <laughs> 네이버랑. 이것도 어디서 본 것 같아?
용산사처럼 생겼다.
아, 맞네, 맞네. 아, 나 중국집인 줄. 아.
<laughs>
아. 다리도 정말 잘한다.
와, 이 길 내 스타일.
너무 좋다.
여기 이상한 음료수 있어.
이게 뭐예요?
몰라. 아스파라거스 주스라는데?
제가 이거구나. 아니, 여기서 수세미 오이 되게 잘 먹나 봐요.
수세미 오이?
아, 수세미 오이 방도 있어.
어.
난 할 수 있다.
할 수 있다. 아, 아니, 이거 찍으려고. 사람이 아무도 없네? 근데 자리 있는 거 아니야? 아, 좀 크네? 응. 얼른 갈까? 니 뭐 하려고?
아, 나 저거 하나
응.
어.
날씨 좋은 날씨네.
큰 길로 가도 의미가 없겠네. 저기도 다 그거구나.
근데 길을 잃으실 것 같으니까, 맞죠?
어.
안으로 들어가 버리면.
그러니까 여기 큰 길 따라 쭉 가자.
쭉 직진해서, 네, 들어가야죠.
어. 저희는 어디를 가나요?
저희 지금, 까먹었다.
쩐주단에 갑니다.
쩐주다. <laughs>
<laughs> 그러니까. 쩐주단? 야?
나가는 줄.
어, 어떡해.
Oh my god.
<laughs> 됐다. 예. 됐다. 잠시만. 오, 됐어. 안에 이쑤시개 있는 거 조심하고.
아니, 언니, 몰랐어요.
응?
잠시만, 큰일 났다 했는데.
예, 포코. 이 세븐틴을 좋아하시나? 세븐틴 노래, 세븐틴 민규야.
아, 진짜요?
어.
좋아하나 봐요.
물어볼까?
갔다는 말인가?
아닌 것 같은데.
물어봐볼게요.
<laughs> 몰라.
<laughs> 어떻게 물어봐요?
뭔가 많이 해주시는 것 같아.
응, 물어봐요, 언니. 아는 사이냐고.
응.
좋아하냐고. Do you like?
이게 왜? 어, 뭐가 오케이야?
여기 뭐, 방송에 출연했어요, 여기 아저씨가. 오케이, 오케이.
아, 오케이, 오케이.
나도,
아.
谢谢, 바이바이.
谢谢. 민규 안녕. <laughs>
쓰레기
니 고르고 있어.
거기 안 하게 가려.
잡아라, 좀.
별로 안 받고 싶은데.
<laughs> 어.
Thank you. Bye bye. 여기는 뭐 이상한 애들만 있네. 이상한 애들 맞죠? 이름 없는 애들 아니야?
아니야, 다 디즈니야, 얘네. 여기 디즈니 모아놨네.
아, 그래요?
어, 여긴 짱구 모아놨고.
네.
아까 그 집이랑 똑같은 집인가?
그러니까 그게 <laughs> 따로 달란 말을 못해서.
Separate 하면 알겠지 뭐.
응. 치즈 separate.
Separate.
아하. 응. 그냥 위에 다 부을게. 오씨, 미쳤다. 안 찢어진다, 정말. 젓가락 부서질 것 같은데? 씨, 이거 어제 나온 거 또 나왔다.
사실
아, 진짜 어이가 없다. 어떻게 이렇게 똑같을 수가 있지? 이것만 들어있나?
애기 실트만 이렇게 나오는 거야.
와, 이거 이제 올라프 나오면은 진짜 어제랑 개 똑같은 거다. 집에도 심지어 있는 애들이. 돼지 진짜 많은데 집에. 진짜 짜증난다. 돼지 유명하지도 않은 돼지.
돼지 왜 그래요? 돼지한테 왜 그래요?
뭐
돼지야? 어떻게 돼지일 수 있지?
진짜 짜증난다. 이씨. 얘는 귀여운데. 드시고 계세요?
네, 감사합니다.
뭐라고 읽는 걸까? 이거 신 아니야, 신.
매우신, 매우신.
신성.
응.
뭐 점. 신발을 샀어요. 너무 가까이 나오네. 진짜 왕발. 어? 촌스러운 마그넷. 촌스러운 마그넷. 내 스타일. 그리고 짠. 또 예쁘지? 그리고 여기 칠. 슈키. RJ. 키.
이거 한 40개 산 것 같아. 제가 더 샀거든.
아, 9개 주는 거를 하나 샀구나.
이거밖에 안 샀어?
야, 진짜 많이 샀는데 이거밖에라고? 스린야시장 언박싱.
언박싱.
한 50개 샀어야 되는데.
진짜 너무 많다.
진짜요?
장사할 거야 이걸로? 어서.
네, 하나에 1,000원에 팔려고. <laughs> 아무도 안 사가는 게 제 목표예요.
다 어디다 쓸 건데?
<laughs> 제가 다 쓸 거거든요. <laughs> 저번에 너무 아쉬워가지고 제가 저번에 저만 많이 안 샀잖아요.
집에. 어, 맞아. 또 이런 애랑 엄청 많이 샀지.
그게 너무 아쉬워서 생각보다 이게 좋더라고요.
응. 아, 네가 이거 산 게 너무 웃기다.
<laughs> 이게 왜 여기 들어가 있지? 얘랑 착각했나요?
네가 이거, 네가 이거.